요즘 도지코인 정말 쉽지 않으시죠? 이제 좀 오르나 싶었는데 다시 흘러내리고 남들은 그냥 밈코인 아니야? 라고 비웃고 왜 나만 이렇게 힘들지? 왜 내가 사면 떨어질까? 혹시 이런 생각 드셨다면 저도 잘합니다. 진심으로요. 하지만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히 지금 도지가 좋다는 말이 아니라 왜 이 하락이 끝이 아니라 시작인지, 왜 지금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닌지, 왜 희망을 절대 놓지 말아야 하는지 진짜 팩트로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도지코인 조정은 왔지만 회복 중입니다. 최근 도지는 삼백육십 원에서 이백오십 원대로 다시 한번 조정을 받았습니다. 갑자기 분위기 싸해지고 마치 또 횡보할 것처럼 느껴지기도 했죠. 하지만 이건 하락이 아니라 오르기 전 눌림 구간일 가능성이 큽니다. on-chain 데이터를 보면 거래소로 도지를 계속 이체하고 있고 장기 보유 지갑은 늘어나면서 단기 세력은 청산됐지만 그 자리를 진짜 돈이 채우고 있습니다. 이런 움직임은요, 단타꾼이 아니라 진짜 세력만 하는 짓입니다. 그리고 도지는 지금 그들만 아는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smart contract급 기능 도입, 초고속 인덱스 노드 기술, 기관 진입, 그리고 최근 나온 House of Doge의 나스닥 상장 추진 소식. 이건 그냥 뉴스 하나 나온 게 아니고요. 진짜로 주류 금융권 입성 시나리오가 실행 중이라는 뜻입니다. 세력은요, 뉴스가 다 퍼지고 가격이 뛴 다음에 절대 안 삽니다. 바로 지금 같은 지루하고 불안한 구간에서 조용히 삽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최근 며칠간 도지코인에서 이례적인 거래 흐름이 계속 감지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거래소 입금만 있는 게 아니에요. 고래 지갑 수 증가, 천만 도지 이상 대규모 mass transaction 포착, 그리고 기관 관련 지갑 주소에서의 유입 증가, 심지어 도지코인 관련 이티에프를 운용 중인 이십일 쉐어스 측의 보유량도 소폭 상승했고, 미국 내 몇몇 대형 펀드 디지털 자산 포트폴리오 내 도지 비중 확대 움직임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대감이 아닙니다. 이건 실제로 돈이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리고 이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 다음은 거의 항상 신고점 랠리가 시작되는 시점이었습니다. 지금까지는 도지가 올라갈 수도 있다 였지만 이젠 올라갈 준비가 끝나고 있다는 신호가 곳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여덟 시간 데이터를 추적해 봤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정 지갑들로 대량 유입이 규칙적으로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이게 뭘 말해주냐? 누군가, 정확히 말하면 세력이 물량을 조용히 싹쓸이하고 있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정말 소름 돋는 건 지난 한 달 동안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은 역대급으로 줄어들었는데 반대로 보유량 상위 백 위 지갑에서는 오히려 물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었다는 겁니다. 정리하면 우리 같은 개미들이 던지는 물량, 세력들이 아무 말 없이 티 안 나게 그냥 전부 받아 먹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림이 완성됐습니다. 물량 세팅 끝, 타이밍 맞춰서 거래소 이동 시작, 매도 준비 돌입. 딱 이 시나리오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세력들 어떻게 할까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 같은 개인들 물량 싹 털어먹으면서 결국에는 본인들이 원하는 타이밍, 원하는 가격 딱 맞춰서 전부 팔아치고 튀어버릴 겁니다. 그 타이밍이 뭐냐? 여러분도 잘 아시는 바로 그 lockup 해제예요. 일정 딱 맞춰서 지금까지 모은 막대 물량을 고점에서 던져버리고 뒤늦게 포모와서 달려든 개인 투자자들 또다시 영락없이 물려버리는 거죠. 자, 이 그림 너무 익숙하지 않습니까? 맨날 당하는 패턴 그대로잖아요. 그래서 이번만큼은 우리도 똑같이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세력이 털고 나올 때 그 좋은 가격에 같이 움직이자는 겁니다. 저도 도지코인 굉장히 오래전부터 꽤 모아왔습니다. 그래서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홀더로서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번 기회 진짜 흔치 않습니다. 여러분, 제가 괜히 이런 얘기 드리는 거 아닙니다. 저 이 블록체인 업계에서만 칠 년 굴렀습니다. 그리고 오랜 커뮤니티 활동으로 어렵게 얻어낸 재단의 핵심 일정과 목표가도 제가 다 정리해서 이번에 여러분께 공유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보시다시피 벌써 누적 백이십만 건 이상 보내드렸습니다. 유튜브 정책상 제가 영상에서 바로 공개는 못해드리지만 일정, 목표가, 손절가, 투자 포인트까지 전부 정리해 두었습니다. 어차피 무료로 드리는 건데 손해보시는 건 없잖아요. 한번 확인만 해보시라는 거죠. 반대로 저는 구독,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감사합니다. 덕분에 좋은 가격에 잘 잡았네요. 자료 깔끔하니 좋아요. 답변 감사합니다. 반신반의했는데 진짜 이렇게 연락 주실 줄 몰랐네요. 영상 잘 챙겨보겠습니다. 답변 문자도 많이 주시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이런 따뜻한 말씀 한마디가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화면에 나가는 제 개인 번호 있죠? 거기로 그냥 문자 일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 목표가 다 정리해서 공유해드릴 거예요. 거기에 더해서 제가 실제로 매수매도 들어가는 내역까지 실시간으로 투명하게 공개해드릴 겁니다. 이번만큼은 아, 나 또 물려버렸네. 이런 억울한 상황 진짜 피하자는 거예요. 여러분, 개인정보 요구, 돈 달라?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거 나오면 백 퍼센트 사기니까 조심하세요. 저도 솔직히 쓸데없는 얘기 싫어합니다. 그래서 딱 깔끔하게 약속드린 일정이랑 목표가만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답장 늦을까봐 자동 문자 발신 시스템도 세팅해놨습니다. 여러분이 해주실 건 딱 하나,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아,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제가 영상 만들 때 진짜 큰 힘이 됩니다. 제가 왜 이렇게 번호까지 공개하냐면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 자료 공개했다가 제 정보 도용 및 사칭해서 악용하는 사례가 실제로 있었거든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번호로만 공유해드리는 거니 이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가짜 정보 퍼뜨리고 쓸데없는 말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 채널 망하는 건 한순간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여러분이 잘 돼야 저도 백만, 이백만 유튜버가 가는 꿈을 꿀 수 있습니다.
저도 어디서 돈 받는 거 없고 광고도 아닙니다. 저 역시 경제적 자유 꿈꾸면서 똑같이 버티고 있는 투자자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진짜 우리 같이 살아남아서 졸업까지 한번 노려보자는 겁니다. 여러분, 도지코인을 지금까지 들고 계셨다면 정말 잘 버텨주셨고 그 선택 곧 빛날 수 있습니다. 기술은 이미 완성됐고 고래는 사모았고 기관은 조용히 자산 편입을 시작했고 나스닥 상장 뉴스까지 준비됐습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가격이 반응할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그 타이밍은 항상 지금처럼 지루하고 조용한 흐름에서 시작됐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들고 있는 도지는 아마 생각보다 더 빨리 신고점 향해 날아가기 시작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하락장에서 절대 희망을 놓지 마세요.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절대 여러분 자신을 의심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재단은 lockup 해제 전까지 가격을 계속 끌어올릴 거예요. 하지만 lockup 하는 순간 세력이 시장에 물량 던져버리면 가격은 한 방에 쭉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타이밍 놓치고 같이 못 나오면 여러분 진짜 오래 물려 있어야 돼요. 실제로 과거 리플 재단도 대규모 lockup 해제 때문에 시세 조작 논란에 휩싸였고 아직까지도 씨이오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의혹을 완전히 벗지 못하고 있잖아요. 그만큼 이 lockup 해제 일정은 가격에 치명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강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번엔 무조건 이 일정에 맞춰서 대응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까지 코인판에서 진짜 고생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번만큼은 꼭 같이 수익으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지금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